깨미 깨미 부카채카 깨미 깨미 부카채카. 궁금한 게 정말 많아. 왜? 알고 싶은 것도 많아. 뭐? 우리는 궁금해 마을의 친구들. 깨미 깨미 부카채카 깨미 깨미 부카채카. 뭐든지 찾아줄게. 뭐든지 알려줄게. 깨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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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카채카. 자, <laughs> 깨미가 따라 그려줄게. 자, <laughs> 좋아, 좋아. 이렇게 해서 <laughs> 짠, 따라다. <laughs> 따라 따라. <laughs> 부카 그릴까? 응, 부카 부카. 음, 아, 어? 이건 뭐지? 어? 어, 으아, 뭐야? 어? 뭐야, 뭐야?
깨미, 따라, 뭐해?
어, 부카채카, 이거.
어?
이게 뭐야? 어, 엄마야!
어? 뭔데? 음? 말랑말랑한데?
으아, 느낌이 이상해.
이건 꼭 꼬리 같은데?
꼬리?
응, 비늘도 있고 말랑말랑하고 동물의 꼬리 같아.
정말? 와, 그럼 꼬리가 잘린 거란 말이야. 불쌍해.
음, 우리 한번 누구 꼬리인지 찾아볼까?
좋아. 그럼 뭐든지 알려주는 그루터기로
출발!
아리송송 아리송송 알고 싶고 보고 싶고 찾고 싶어. 예! 그루그루 탁탁! 부카부카 북북 난 e-book으로.
채카채카 책책 난 책으로.
누구 꼬릴까?
검색
시작! 뭐지? 이건가? 이건가?
이 책인가? 아니 이 책인가? 어, 어딨지?
찾았다!
오, 정말? 누구 꼬리야?
바로바로 이북을 보면 알 수 있지. 깨미, 준비됐지? 으, 좋아, 좋아. 깨미, 깨미, 이북 속으로 야! 우와, 꼬리 주인 누구니? 나와라.
나 말하는 거니?
어, 얜 뭐야? 바로바로 도마뱀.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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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마뱀? 그럼 꼬리 주인이 정말 너야?
슬프지만 맞아. 보여줄까? 짜잔! 내 잘린 꼬리 보이지?
어, 아프겠다.
<laughs> 걱정 마. 내 꼬리는 다시 자라거든. 그래서 위험할 땐 꼬리를 자르고 도망가지. 볼래? <laughs>
<laughs> 맛있게 생긴 도마뱀이군. 어디?
어, 어, 아, 살려줘. 으, 안 되겠다. 샤샤.
네? 아, 꼬리만 남았네. 아유.
어때? 나 신기하지? <laughs>
도마뱀은 종류가 아주 많아. 이렇게 생긴 도마뱀도 있고, 사막에 사는 사막 도마뱀, 목도리 한 것 같은 목도리 도마뱀, 그리고 카멜레온이랑 이구아나까지 모두 사천 가지가 넘는다고.
오,
카멜레온이랑 이구아나도 도마뱀이었어? 응. 아이고, 뭘 그렇게 놀라시나. 생긴 건 달라도 모두 다 도마뱀이라고. 우린 따뜻한 햇빛 쬐는 걸 좋아하고 벌레 먹는 것도 좋아해. 음.
먹이 잡을 땐 아주 빠르지? 볼래?
자, 야!
천천히 보여줘. 다시 한번.
이야! <laughs> 음, 어때?
우와, 빠르다. 도마뱀은 도망칠 때도 빠르고 먹이 잡을 때도 빠르네. 멋지다. 깨미 깨미. <laughs>
자, <laughs> 어때 깨미? 꼬리 주인 도마뱀 멋지지?
응. 꼬리 자르고 샥 도망가는 거 정말 신기해.
신기해, 신기해.
<laughs> 그럼 이번엔 이 채카가 재밌는 도마뱀을 소개해줄까?
재밌는 도마뱀?
음, 도마뱀의 종류가 사천 가지나 된다고. 그 중에서 재미있는 도마뱀, 바로 이구아나를 소개해주지.
우와, 이구아나 빨리 보고 싶다. <laughs>
<laughs> 그럼 깨미, 준비됐지?
응, 좋아, 좋아. 깨미 깨미 책 속으로 야!
<laughs> 이구아나 어떻게 생겼을까?
바로바로 이렇게 생겼지.
우와, 깜짝이야!
<laughs> 바다 이구아나야. 무서운 눈, 뾰족한 가시등, 날카로운 발톱, 넓적한 입모양을 가졌어.
으, 무섭게 생겼다. 근데 바다 이구아나는 바다에서 살아?
음, 바닷가에서 사는 바다 이구아나도 있고 육지에서 사는 육지 이구아나도 있어.
우와, 생긴 게 좀 다른 것 같아.
음, 육지 이구아나는 바다 이구아나보다 발톱이 뭉툭하고 등의 가시도 덜 뾰족해. 하지만 입은 더 뾰족하지.
어? 어디가?
선인장 먹으러 간다. 선인장 열매가 떨어지면 이렇게 먹는 거야. 아우, 난 선인장이 참 좋더라.
<laughs> 가시가 있는데도 잘 먹네. 근데 바다 이구아나도 선인장 좋아해?
바다 이구아나는 해조류를 좋아해. 바닷물이 빠지면 신선한 해조류를 먹으러 나타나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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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우, 맛있게 잘 먹었다. 아, 이제 운동 좀 해볼까?
<laughs> 헤엄치는 모습 재밌다. <laughs>
아, 운동도 했고 이제 좀 쉬어야지.
감히 이 대장 자리에서 햇빛을 쬐? 비켜! 에, 비켜, 비켜, 비켜!
아,
비켜! <laughs> 따뜻하니 좋다, 좋아.
아, 아 진짜 대장만 좋은 자리 차지하고.
너무해!
우와, 대장 앞에선 꼼짝 못하네. 이구아나 정말 재밌다. 깨미 깨미. <laughs> 짠!
<laughs> 어서와, 깨미. 이구아나 멋지지?
응, 바닷가엔 바다 이구아나, 육지엔 육지 이구아나. 서로 다르게 생겼어. 신기해. 응, 신기해, 신기해.
우와, 깨미 카드다.
어디? 와, 깨미랑 도마뱀이네. 어? <laughs> 깨미 카드 여기다 붙여야지. 자, 찾았다. <laughs> 알았다. 꼬리를 자르는 도마뱀. 재밌는 도마뱀 이구아나. 찾았다. 찾았다. 더워. 따라 시원하게 해줄까? 응. 야. 또, 또. 야. 또, 또. 어, 어, 야. 또, 또, 또. 어, 더워. 응?
깨미, 따라, 뭐해?
더워. 응? 아, 오늘 좀 덥긴 덥다.
정말. 어, 시원한 데로 가면 좋겠다.
시원한데? 어디?
글쎄, 음, 어디가 시원한지 한번 찾아볼까?
좋아! 그럼 뭐든지 알려주는 그룹타기로
출발!
아리송송 아리송송 알고 싶고 보고 싶고 찾고 싶어.
예!
그루그루 탁탁! 부카부카 북북 난 이북으로.
채카채카 책책 난 책으로.
시원한 곳이 어딘지
검색 시작! 와, 이쪽인가? 아니, 이쪽인가?
여긴가? 아니, 여긴나?
아, 찾았다.
정말? 어딘데? 시원한 곳.
그건 이 책을 보면 알 수 있지. 깨미, 준비됐지?
좋아, 좋아. <laughs> 깨미 깨미 책 속으로 야!
<laughs> 시원한 곳 어디야?
바로 여기!
우와, 여기가 어딘데?
시원한 물이 쏟아지는 절벽, 바로 폭포야.
폭포? 정말 시원하겠다.
좀 더 멋진 폭포를 보여줄까? 짠!
우와, 이게 정말 폭포야?
음, 아프리카의 에티오피아란 나라에 있는 블루나일 폭포.
우와, 진짜 크다. 이렇게 멋진 폭포가 있었다니 신기해.
음, 더 멋진 폭포도 있는걸?
정말?
짠! 브라질과 아르헨티나 사이에 있는 이과수 폭포.
우와, 정말 멋있다.
세계에서 제일 큰 폭포야. 이백칠십 개가 넘는 폭포가 모여있다고.
이백칠십 개? 우와!
<laughs> 또 멋진 폭포를 소개해줄까? 미국과 캐나다 사이에 있는 나이아가라 폭포야.
우와, 나이아가라 폭포도 정말 멋있다. 어? 이 폭포는 뭐야?
음, 미국에 있는 브라이덜 베일 폭포.
오, 무지개가 있어.
음, 정말 아름답지?
으, 정말 아름다워. <laughs> 조그만 폭포, 커다란 폭포, 기다란 폭포. 세상에 폭포가 정말 많아. 깨미 깨미. 짠!
<laughs> 어때, 깨미? 폭포 구경 잘했어?
응, 폭포 정말 시원하고 멋져. 멋져, 멋져. <laughs> 시원한 물을 구경했으니까 이번엔 뜨거운 물을 구경하러 가볼까? 뜨거운 물? 뜨거운 물 있는 데도 있어? 그럼 한번 볼래? 깨미, 준비됐지? 우와, 좋아, 좋아. <laughs> 깨미, 깨미, 이북 속으로 야! 우와, 여기가 어디야? 응, 미국에 있는 옐로우스톤 국립공원.
어, 여기에 뜨거운 물이 있어?
여긴 아주 옛날에 화산이 폭발했던 곳이야.
화산 폭발? 무서워.
<laughs> 지금은 아니야.
어? 연기 좀 봐. 불이 났나 봐.
연기가 아니고 땅에서 뜨거운 물을 뿜고 있는 거야. 가이저라는 거지.
가이저? 오, 꼭 분수 같아.
어, 조심해. 가까이 가면 아주 뜨겁단 말이야.
어? 으아!
옐로우스톤엔 가이저 말고도 hot spring이라는 게 있어. 뜨거운 연못이지.
우와, 물이 보글보글 끓고 있네.
응, 정말 뜨겁거든. 여기선 달걀도 삶을 수 있다고.
아, 핫스프링 색깔 정말 예쁘다.
그렇지. 하늘에서 보면 이렇게 생겼어.
오, 근데 누가 이렇게 뜨겁게 해주는 거야?
음, 옐로우스톤 땅 속에는 마그마라는 아주 뜨거운 물질이 있어.
마그마?
응. 눈이랑 비가 오면 땅 속으로 물이 들어가지?
응.
그럼 마그마가 그 물을 뜨겁게 끓여주는 거야. 그러다가 물이 너무 뜨거우면 땅 위로 갑자기 솟아오르거나 조금씩 조금씩 나와서 연못이 되는 거지.
아, 그 연못이 핫스프링이구나. 어? 여긴 어디야?
아프리카 달로 사막에 있는 분화구야.
우와, 여기도 물이 끓고 있어.
소금이랑 유황이랑 여러 가지 물질들이 합쳐져서 이렇게 보글보글 끓어.
우와, 신기해. 어? 어디로 가는 거야?
음, 이번엔 뉴질랜드의 화이트 아일랜드야. 여기는 화산이 자주 폭발해.
우와, 연기 좀 봐. 여기도 뜨거운 물이 있어?
여기에도 분화구 호수가 있는데 아주 뜨거워. 팔십 도나 된다고.
팔십 도? 우와, 뜨거운 물이 보글보글 정말 신기하다. 깨미 깨미. <laughs> 짠!
<laughs> 어때, 깨미? 아주 아주 뜨거운 물 구경 잘했지?
으, 뜨거운 물이 뜨거운 땅에서 보글보글 끓었어.
끓었어, 끓었어.
우와, 깨미 카드다.
어디? 와, 폭포랑 깨미네.
어? <laughs> 깨미 카드 여기다 붙여야지. 자,
찾았다. <laughs> 알았다. 아주 아주 시원한 물 있는 곳, 아주 아주 뜨거운 물 있는 곳. 찾았다. 찾았다.
<laughs> 깨미 카드 열심히 모아서 똑똑해질 거야. 많이 많이. <laughs> 따다도 많이 많이 많이. <laughs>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궁금한 게 정말 많아. 왜? 알고 싶은 것도 많아. 뭐? 우리는 궁금해 마을의 친구들 깨미 깨미 부카채카 깨미 깨미 부카채카. 뭐든지 찾아줄게. 뭐든지 알려줄게.